외로움이 쏟아져 올가매려 해도 웃으며 발맞춰 춤추는 행복한 이 기분을 느껴. 찬란하게 비친 날 자유의 시야 희망 가득한 꿈을 꾸는 세상 속 하나뿐인 너.
1, 2, 3, 4, 5, 6, 7 함께 넘어 날아가는 기분.
Yeah, yeah, yeah. Nobody bring me down. 빛바랜 날들 이젠 잊고 다녀. 초라했던 기억 모두 네 곁을 떠날 거야.
꽃잎 되어 훨훨 날아가. 그때는 몰랐지만 소중한 순간이었다.
움츠렸던 그 날개 크게 펼쳐봐. 새롭게 시작하는 거야. 절대 널 대신할 수 없어. 필요할 때 갈게 한 걸음에 서툴더라도 다시 하면 돼. 포기할 수 없어 you know.
1, 2, 3, 4, 5, 6, 7 우주 위로 날아가는 기분.
Yeah, yeah, yeah. Nobody bring me down. 빛바랜 날들 이젠 잊고 안녕. 초라했던 기억 모두 내 곁을 떠날 거야.
꽃잎 되어 훨훨 날아가. 그때는 몰랐지만 소중한 순간이었다.
힘이 들어도 괜찮아질 거야. 비가 오는 날에 내일을 기대해.
캄캄한 어둠 속에서 너의 편이 돼줄게. 빛바랜 날들 이젠 잊고 안녕. 초라했던 기억 모두 네 곁을 떠날 거야.
꽃잎 되어 훨훨 날아가. 그때는 몰랐지만 소중한 순간이었다.
라라라라라라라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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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널 위한 순간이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